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 전투기의 시험 비행 도중에 레이더가 먹통이 되어 표적 탐지가 불가능한 상황이 발생했는데, 이는 놀랍게도 적의 레이더 신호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전혀 포착하지 못하게 만드는 뛰어난 스텔스 성능의 결과로 보이며, 이에 한국 기술진이 환호성을 내지른 것으로 알려져 화제를 낳고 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과 국방과학연구소 에드가 오랜 시간 공들여 공동 개발 중인 케이에프 이십일은 한국이 독자적으로 설계하고 제작한 최초의 초음속 전투기로 차세대 국방력을 상징하는 야심찬 프로젝트의 중심에 서 있다. 이 전투기는 사 점 오 세대 전투기로 분류되며 부분적인 스텔스 성능과 첨단 전자장비를 탑재해 세계 방위산업 시장에서 한국의 기술력을 과시하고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는 잠재력을 지니고 있다. 최근 남아공에서 진행된 극비시험 비행에서 발생한 이 사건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성능이 단순히 설계 단계의 이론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적의 레이더를 무력화시키는 실질적인 능력을 갖췄음을 보여주는 중대한 사례로 평가받고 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레이더가 시험 중 작동을 멈춘 것으로 보였던 상황은 사실 적의 레이더 신호가 이 전투기를 탐지하지 못하도록 설계된 스텔스 기술이 성공적으로 작동한 결과일 가능성이 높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전투기의 레이더는 적의 위치를 탐지하고 추적하며 공격을 준비하는 데 필수적인 역할을 수행하지만, 이번 경우는 케이에프 이십일 자체가 적의 레이더망에 전혀 노출되지 않도록 설계된 스텔스 성능이 극대화된 상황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인다. 즉, 이번 시험 비행에서 레이더가 표적을 탐지하지 못한 것은 단순한 기술적 결함이 아니라 케이에프 이십일이 적의 레이더 신호를 교란하거나 완전히 회피할 수 있는 놀라운 능력을 입증한 증거로 해석될 수 있는 것이다. 스텔스 성능은 현대 전투기 개발에서 가장 중요한 기술 중 하나로 적의 탐지망을 뚫고 은밀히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보장하며 전투기의 생존 가능성과 전투 효율성을 극적으로 향상시키는 핵심 요소로 꼽히고 있다. 이번 시험 비행은 남아공의 광활한 공역과 독특한 지리적 조건을 활용해 진행되었으며, 한국 기술진이 약 한 달간 현지에 머물며 철저한 보안 속에서 수행한 극비 임무의 일환으로 그 배경과 목적에 대한 관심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다. 남아공은 드넓은 사막과 산악 지형, 그리고 외부 간섭이 적은 환경 덕분에 군사 장비 시험의 이상적인 장소로 잘 알려져 있으며, 특히 이번 시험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성능을 적의 레이더 시뮬레이션 환경에서 테스트하는 데 초점을 맞춘 것으로 추정되고 있다. 시험 도중에 레이더가 표적을 탐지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했을 때 현장에 있던 한국 기술진은 당황하기는커녕 오히려 환호성을 내질렀고, 이는 적의 레이더 신호가 케이에프 이십일을 전혀 포착하지 못했다는 사실을 실시간으로 확인한 순간이었을 가능성이 크다는 후문이 전해지고 있다.
군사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을 두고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성능이 의도된 대로 완벽히 작동한 결과라며 적의 레이더가 이 전투기를 탐지하지 못하도록 설계된 기술이 실제로 구현되었다는 점에서 매우 높은 평가를 내리고 있다. 만약 이 주장이 사실로 확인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성능은 개발 초기 목표를 훨씬 뛰어넘는 수준에 도달했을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한국이 세계적인 수준의 스텔스 전투기 개발 능력을 확보했다는 강력한 증거로 자리 잡을 것이다. 케이에이아이와 에드는 아직 이번 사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명확히 밝히지 않고 있으며, 시험 비행은 계획대로 진행되고 있으며 모든 데이터는 현재 면밀히 분석 중에 있다. 는 다소 모호한 답변만을 내놓아 사건의 진실을 둘러싼 궁금증과 기대감을 동시에 키우고 있다. 그러나 이번 레이더 먹통 사건이 적의 레이더 신호를 회피한 스텔스 성능의 성공적인 테스트로 판결난다면 이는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에 있어 역사적인 전환점을 이루는 순간으로 기록될 것이며 한국 방위산업의 위상을 세계적으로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될 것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천이십육 년까지 개발을 완료하고 이천이십팔 년부터 실전 배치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이미 수조 원에 달하는 막대한 예산이 투입된 이 프로젝트는 한국 방위산업의 미래와 국가 안보를 책임질 핵심 사업으로 자리 잡고 있다. 이번 남아공 시험 비행은 케이에프 이십일의 스텔스 성능이 적의 레이더를 무력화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결정적인 단계였으며 그 결과는 개발 일정과 실전 배치 계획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되고 있다. 남아공이 이번 극비 임무의 장소로 선택된 이유에 대해서도 다양한 추측이 제기되고 있는데, 이는 남아공의 지정학적 중립성과 레이더 시설의 활용 가능성, 그리고 군사기밀 유출 위험을 최소화할 수 있는 환경적 요건 때문일 가능성이 높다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다. 한국 기술진은 남아공 현지에서 철저한 보안 통제 아래 작업을 수행했으며 심지어 남아공 당국조차 이번 시험의 구체적인 목적과 내용을 전혀 알지 못했을 정도로 철저히 비밀리에 진행된 것으로 전해져 이번 임무의 민감성을 잘 보여주고 있다. 이 모든 상황은 케이에프 이십일 프로젝트가 단순한 전투기 개발을 넘어 한국의 자주국방 의지와 첨단 기술력을 세계에 증명하려는 매우 중요한 사업임을 여실히 드러내고 있으며 그 성공 여부는 한국의 국방력과 국제적 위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단순히 하늘을 나는 무기가 아니라 한국이 냉전 이후 미국이나 러시아와 같은 강대국에 의존했던 군사력을 독립적인 방향으로 전환시키고 세계 방위산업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치를 확보하려는 열망의 상징으로 평가받고 있다. 스텔스 전투기 개발은 기술적 난이도가 매우 높은 분야로 이를 성공적으로 완수한다면 한국은 미국의 에프 삼십오나 러시아의 에스유 오십칠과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기술력을 입증하게 될 것이며, 이는 한국 방위산업의 새로운 도약을 의미한다. 이번 남아공 시험에서 적의 레이더 신호를 회피한 스텔스 성능이 확인된다면 케이에프 이십일의 미래는 더욱 밝아질 것이며, 이는 한국 방위산업이 세계 무대에서 한 단계 더 성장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이다. 국민들 사이에서도 이번 사건에 대한 반응은 뜨겁게 엇갈리고 있는데, 한국이 드디어 적의 레이더를 무력화할 수 있는 스텔스 전투기를 개발했다 는 자부심을 느끼는 이들이 있는 반면, 아직 공식 확인이 없어 섣불리 판단하기 어렵다 는 신중한 입장을 보이는 이들도 적지 않다. 케이에프 이십일은 인도네시아와 공동 개발 중인 프로젝트로 국제적 협력과 수출 가능성도 중요한 변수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번 스텔스 성능의 성공 여부는 인도네시아와의 신뢰관계와 수출 전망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 있다. 만약 이번 사건이 스텔스 기술의 성공으로 결론나면 케이에프 이십일은 세계 시장에서 경쟁력을 한층 강화하며 한국 방위산업의 위상을 높이는 데 기여할 것이며, 이는 한국이 세계 방위산업 강국으로 발돋움하는 데 중요한 발판이 될 것이다. 이번 시험 비행은 케이에프 이십일이 적의 레이더 신호를 회피하는 스텔스 성능을 입증하는 결정적인 무대였으며, 그 결과는 한국 기술진의 노력과 열정이 결실을 맺는 상징적인 순간으로 남을 가능성이 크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는 단순한 전투기가 아니라 한국의 꿈과 기술력, 그리고 자주국방을 향한 열망이 담긴 결과물로 이번 남아공 극비 임무는 그 열망이 현실로 다가가는 과정에서 빛나는 한 장면으로 기록될 것이다. 앞으로 케이에프 이십일이 세계 하늘을 날며 적의 레이더를 무력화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한국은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될 것이며 그날이 멀지 않기를 모두가 기대하고 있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기술적 성취를 넘어 국가적 자부심과 연결된 역사적인 순간으로 남을 것이며, 케이에프 이십일의 성공은 곧 한국의 성공으로 이어져 세계 속에서 한국의 위상을 한층 더 높이는 계기가 될 것이다. 케이에프 이십일 보라매가 하늘을 가르며 적의 레이더를 무력화하는 날, 한국은 자주국방의 꿈을 실현하고 세계 방위산업의 강자로 우뚝 서게 될 것이며, 그 순간을 위해 한국 기술진의 헌신과 열정이 계속해서 이어지기를 바란다.